풀이 이제 너무 커서 진입하기도 힘드네. 어휴, 여기 괜찮네. 여기서 한번 해봐야겠군. 프로그로 시작해볼까? 오랜만에 나와서 그런가 수위가 왜 이래 많이 불었지? 아, 요런 엣지에 반응이 없네. 발 앞에서도 까딱까딱 하다 보면은 벌레 패턴에 물어주기도 하는데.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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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어우, 힘이 장난 아니다. 우와, 이거 여기까지 벌리노. 우와, 짜짜짜짜, 허리에 힘을 믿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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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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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자다. 이야, 이야, 저기 수초 조금 있는 저곳에서 바이트였습니다. 입이 장난 아니네. 우와. 야, 한 50, 50, 한 2 정도 나가겠는데, 와, 근데 최고가, 우와, 우와, 이 면적이 장난 아니네. 우와, 우와, 무게도 한 대략, 어우, 무거라. 한 1900 정도 나갈 것 같은데, 한 2kg 가까이 나갈 것 같기도 하고. 우와, 손맛 좋습니다. 캐스팅하기 좋은 그 방향에서 해보려고 가고 있습니다. 어우, 여길 어떻게 진입하노? 하하, 손맛 보기 위해서 뚫고 가자. 프로베이트로 간다. 어우, 물건이 장난 아니네. 물색도 많이 흐리고 수면이 조금 잔잔한 듯하여 프로베이트를 선택했습니다.
어우, 상당히 멀리 가네. 해가 떴다 안 떴다. 오늘 날씨가 왜 이래? 왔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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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프로베이트에! 우와! 우와! 이것도 거의 5자다. 우와! 우와! 야, 이건 5자는 안 되겠고, 한 46, 7은 나오겠네. 우와! 오, 물이 너무 많아서 낚싯대 둘 자리가 없습니다. 조금 옮겨서. 이야, 우와, 47 정도 나오겠습니다. 이야, 손맛 좋네. 원래 첫 프로그에, 아, 프로그는 아니구나. 지난번에 잡았고, 첫 프로베이트에 올라온 녀석입니다. 이야. 아, 요런 엣지에 그 녀석만 있지는 않을 텐데, 반응을 안 해주네. 이제 계절도 계절인 만큼 탑워터라 하니까 재미가 있네요. 조금 더 갈 수 있는 만큼 올라가 보겠습니다. 와, 보만 벗어나도 이렇게 조용한 걸. 이쪽에 엣지에도 붙어 있을 법한데, 일단은 캐스팅 한번 해보고. 야야, 왜 이래 꼬였어? 수심은 붙을 만큼 나옵니다. 오, 왔어! 아우! 와! 그렇지! 붙어 있지. 와, 방금도 쪼거리는 입질이네. 퍽이 아니고. 와, 사이즈 괜찮았는데. 아, 한번 낚였던 녀석이라 갖고 제 차 반응은 안 해줄 것 같은데, 오, 뭐야. 베이트 피시인가? 치어를 몰고 다니는 배스인가? 저쪽에 갑자기 치어들이 반응이. 아이고. 아, 방금 사이즈 괜찮았는데 조금 더 붙여서. 뭐가 다가오는 듯한 느낌이 와서. 우와! 그렇지! 뭐가 다가오는 듯한 느낌이 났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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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래그을 꽉 잠근 건데. 와, 또 한 마리 따라왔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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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와! 우! 야, 오늘 대박이네. 와, 이것도 47 정도 나오겠네. 우와. 야, 오늘 탑워터 날이네. 우와. 또 프로베이트에 올라온 47 정도 되는 녀석입니다. 야, 한번 씻자, 일단은. 우와. 사이즈가 비슷한 녀석이 또 한 수 올라왔습니다. 우와. 장난 아니네. 이야. 손맛 좋습니다. 와, 진짜 최고가 장난 아니네, 여기 배스들. 와. 아, 오늘은 이 프로베이트가 효자네. 이야. 야, 따라온 녀석이 또 있었는데, 비슷한 사이즈의 녀석이 또 따라왔었는데, 입질이 또 올 수 있습니다. Slow retrieve. 하하. 물속으로 들어가는 채비로다가, 아, 저쪽에 뭔가 있는 것 같은데, 계속 줘서 피딩을 하는 것 같은데. 아, 찌꺼기. 아, 물속에 찌꺼기 엄청 많이 흐르고 있습니다. 오늘은 사실 코바 라이트를 던지기 위해 나왔는데, 아, 이 녀석은 아직 입질을 못 받고 있습니다.
2025년 신형 릴인 도요사의 코바 라이트입니다. 노싱커로 한번 바꿔볼까? 와우, 역시 코바 라이트로 바꾸니까 저게 2.8인치였나 모르겠네. 2.8인치 아니면 3인치인데 노싱커로 잘 날아가네요. 아, 저런 녀석들을 던지고자 코바 라이트를 구입했는데 대만족입니다. 뭐 잘 날아가면은 <laughs> 만족 아닙니까? 아, 요 폴링 바이트 안 해주네. 저 수초 옆에 딱 떨가 놓고 딱 폴링 시킬 때 라인이 쫙 끌고 들어가야 되는데 반응은 안 해주네. 아, 마사하고 싶은데 수심이 너무 없네. 어우, 베이트 피시 보십시오. 어휴, 수백 마리, 수백 마리. 이 녀석들이 아까 전에 수면을 두들겼구나. 발목도 안 오는데 이거. 그래서 수초 사이사이에 박혀 있을 수도 있어. 저는 딱 그늘이고 바로 앞에 수초가 있어서 그 폴링 딱 시킨 받아 먹어야 되는데 만만하게 생각하라고 작은 3인치를 썼더니 반응을 해줄 법도 한데, 오늘 출조한 목적이 라이트를 손맛 보는 게 목적이었는데 <laughs> 퍽 안 때려주네. 여기를 마지막 포인트라 생각하고 조금 신중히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저는 풀도 많고 반응이 처음에 왔을 때보다 시원치 않은 것 같으니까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 저 위에서 뭔 반응이 있는데. 아, 저쪽에는 확실히 한 마리 붙어 있는 것 같아. 프로그로 교체. 너만 믿는다. 아이, 너무 그 자리에 떠졌는데. 아, 이런. 프로그가 가벼워서 넘겨 던질라 그랬는데. 아, 벌레 패턴으로 수초에 걸린 김에, 아, 반응했는데 못 먹었어. 와, 저기 피딩하는 거 보십시오. 아, 저기를 어떻게 가지? 들어갈 방법이 없네, 저기는. 조금 넘겼어. 어이구, 야야야야. 또 왜 그쪽으로 나와? <laughs> 저기서 자꾸 던진 대로 자꾸 나와. 안 먹겠는데. 스테이를 길게 주면서 너는 잡고 싶은데. 오! 와! 바로 앞에! 조금 넘겨쳐서, 오, 바로 앞에 뭔가 반응했습니다. 여기. 야, 벌레 패턴. 회수하는데 자기도 놀래서 여기 안으로 들어갔는데 가물치인가? 오! 와, 아이고! 어디 갔지? 저쪽으로. 아니, 저쪽에 어디 반응하는 데 있나 이렇게 계속 지켜보고 있는데 <laughs> 바로 앞에서, 아, 프로그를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그것조차도 못 보고 그냥 소리에 퍽에 <laughs> 챔질했는데, 아, 미스바이트가 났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야, 여기도 참 오랜만에 왔는데 역시 좋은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이곳에서 오셔서 손맛 많이 보십시오. 감사합니다. 야, 나 간다. 야, 어떻게 마지막은 안 될까? 버저비터로. 이야, 이야, 이짜짜짜짜. 야, 따.
노싱커 쉐드로 코바 라이트 마수했습니다. 이야, 작아도 손맛이 좋네. 코바 라이트 마수 성공.